골짜기마다 강물소리, 바람소리, 새소리로 가득한 대자연. 평화롭기만 한 이곳에 자연과 꼭 닮아있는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 포근한 물길 따라 걷는 발걸음은 설레기만 합니다. 대자연의 황홀한 비경에 넋을 잃은 승윤 씨.
아이고, 아유, 시원하다.
이때 승윤 씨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이 있었는데요. 저 멀리 뭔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찾았다, 찾았다. 이게 멀리서 봐도 뭔가 이렇게 범상치 않은 느낌이.
마치 신선처럼 유유히 나타난 한 사람.
안녕하세요.
하얀 도포에 긴 꽁지머리와 수염. 정말 범상치 않은 외모의 소유자인데요.
<laughs> 아, 선생님 뵈러 왔습니다. <laughs> 네.
정식으로 인사를 나누기 전 자연인이 배를 돌에 묶어둡니다.
개그맨 이승윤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아유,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아유, 예. 무협영화 주인공 같으세요. 아우, 이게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수염도 이렇게 탁, 아우, 굉장히 멋지신데요. 그거 뭐예요?
조개하고 다슬기하고, 예, 그래서 이 조개나 이 다슬기들이 야행성이기 때문에 낮에는 바위 틈으로 숨어갖고 잡기가 힘들거든요.
오. 아, 그 잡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저쪽에 그 언덕에 그늘 밑에가 지금 잡아갖고 오는 거예요.
네. 아.
민물조개인 말조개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홍합과 닮았습니다.
식구가 한 사람 늘었으니까, 자, 우선 여기 조개 보이는 거 이거 좀 더 잡아봐요.
네, 저도 먹어야죠. 아, 네. 이거 바로 조개가 있네요. 오!
자, 여기도 있고,
오! 네. 아유, 오, 모래 속에.
이렇게
숨어있네.
승윤 씨 표정이 물놀이 나온 어린아이처럼 신난 것 같습니다.
오!
이게 그 야행성이라 낮에는 이 흙이나 그 바위 밑에 숨어 있어요.
우와! 네. 아, 크다. 와.
이제 그만 잡고 먹을 만큼 잡았으니까 이제 그만 올라가자고.
네. 네. 그쵸, 이 먹을 만큼만 있으면 되죠.
예, 너무 많아도 잡은 거 가지고.
<laughs> 네. 네. 네.
자, 요리도 좀 해먹고 해야지.
아, 맛있겠다. 오케이.
자, 드디어 자연인의 집으로 향합니다.
이거 좀 한번 뜯어갖고 씹어 먹어봐요.
네. 어? 이거 먹는 거예요?
자, 나도 먹을 테니까.
네, 이거 뭐예요?
야생에서 자생하는 야생 산뽕나무입니다.
네.
네, 산뽕 오디.
산뽕나무.
이게 그 고혈압이라 당뇨라든가 이런 데 좋다는 그 산뽕나무를, 산뽕잎들.
아, 이게 몸에 좋은 거네요.
그러면
먹어야지. <laughs>
이 음식들이 사람 병을 주기도 하고 또 치료도 하고, 자기 몸에 안 맞는 것을 먹었을 때는 그게 독이 되는 것이고, 병을 얻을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이고, 자기 몸에 맞는 걸 또 먹었을 때는 또 그 자연스럽게 또 치유도 되고 약이 되는 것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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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이 되고. 아, 근데 지금 이렇게 뵈니까 도사님 같으세요. <laughs>
이것은 그 버섯 종류입니다. 상황버섯 종류인데, 이런 것을 지금 그 나무의 이 뒤쪽은 막 색깔이 예쁘죠?
이 색깔이 이쁜 거는 보통 독버섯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건 아닌가요?
아, 이 죽은 나무에서 이렇게 자생하는 것들은 독버섯이 없어요.
아, 그건 또 처음 알았네요, 제가. 저 그러면 지금 이 순간부터 저는 선생님을 사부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저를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사부? 좋아.
<laughs> 마음에 드시나요, 사부님?
아, 얼굴도 예쁘고 이렇게 그 잘생긴 사람을 제자로 둔다는 것도, 어?
예, 편하게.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아유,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아,
산과 강에서 피어나는 싱그러운 여름 향기. 그 향내음 따라간 곳에서 자연인 최득수 씨를 만났습니다. 지인의 도움으로 이곳에서 살고 있다는 자연인. 과연 어떤 이야기들을 들려줄까요?
오! 야.
딱 필요한 것만 갖춰놓은 소박하고 정갈한 방안. 역시 흰 옷은 빠지지 않습니다.
돈 붙여줄 뜻이.
아, 근데 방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딱 거울이 하나 있네요.
아, 이 거울은 수염도 다듬고 그래도 <laughs> 찾아오는 손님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가끔 내 모습을 한 번씩 되돌아볼 때가 있어야 할 거 아닌가.
<laughs> 예.
그 거울을 보고 한번 크게 한번 웃어봐봐.
네. 거울을 보고요?
웃는 모습을.
아, 너무 무서워.
<laughs>
<laughs>
그 얼굴 그 근육 운동 같은 걸 시키려면은 막 그냥 찡그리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막 아주 좋아.
네. 아, 아하하하, 아하하.
거울 하나에 두 사람이 벌써 친해진 모습입니다.
봤어?
아, 네.
<laughs>
아, 근데 그 머리 스타일이 굉장히 멋있으세요. 수염도 그렇고. 그 일부러 이렇게 탁 멋지게 기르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특별한 이유는 없었는데 하나의 그 게으러서 이렇게 현대 그 동기인가도 모르지.
네. 아, 그냥.
근데 지금을 자기의 그 편리한 생활에 이렇게 따르다 보니까는 머리도 자르고 수염도 자르고 매일 면도도 하는 게 그게 나는 더 오히려 더 그 자연을 역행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네. 네. 면도도 하게 되고, 네.
조금이라도 자연하고 가깝게 이렇게 그 지내는 방법이 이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 가끔 또 장작불 같은 거 아궁이에 불 피울 때 그것이 <laughs> 한 번씩 타기도 하고.
네. 아, <laughs> 좀 타기도 하고. <laughs>
<laughs>
먼 길 찾아온 승윤 씨를 위해 자연인은 아껴놨던 달콤함을 선보입니다.
이건 뭐예요?
이건 그 오디 효소차인데,
네. 오디.
4년 전 자연인이 직접 만들어 놓은 오디 효소가 드디어 세상 빛을 봅니다.
아, 그냥 먹으면 너무 진하니까 희석을 해서.
이거 원래
정말 감사합니다.
따라와 가자고 이거.
네?
차를 마시러 가야 되지.
여기서 안 먹고요?
여기서 마시면은 이거 맛이 없어.
네.
숲속의 찻집으로 이동하는데요.
자, 여기에 걸터 앉아봐봐.
또 이런 또 명당 자리가 있었네요. 오!
눈길 닿는 곳곳마다 빼어난 절경을 자랑하는 이곳. 그야말로 신선노름이 따로 없습니다.
바람도 불고 솔솔 불고, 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맛 좀 볼까요?
마시자고.
아, 잘 먹겠습니다. 아, <laughs> 굉장히 진한데요?
이렇게 효소를 담근 지가 오래되면은 향은 많이 사라져.
네.
향은 많이 사라지는데 효소는 말 그대로 증식을 많이 시킨 것이고.
오.
아, 승윤 씨 오늘 제대로 힐링하는 것 같은데요.